하나님의 말씀은 갈라디아서 6장 1절에서 5절의 말씀입니다. 형제들아, 사람이 만일 무슨 범죄한 일이 드러나거든 신령한 너희는 온유한 심령으로 그러한 자를 바로잡고 네 자신을 돌아보아 너도 시험을 받을까 두려워하라. 너희가 짐을 서로 지라. 그리하여 그리스도의 법을 성취하라. 만일 아무것도 되지 못하고 된 줄로 생각하면 스스로 속임이니라. 각각 자기 일을 살피라. 그리하면 자랑할 것이 자기에게만 있고 남에게는 있지 아니하리니. 다 같이 읽으시겠습니다. 각각 자기의 짐을 질 것임이니라. 아멘. 할렐루야. 서로의 평강의 복을 기원하는 마음으로 샬롬 인사 나누시기 바랍니다. 샬롬, 샬롬. 오늘도 수요예배 잘 나오셨습니다. 오늘 우리 교회에 오셔서 말씀을 증거해 주실 신상희 목사님을 간략하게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신상희 목사님은 한국에서 대학을 졸업하시고 2002년도에 미국에 건너오셨습니다. 미국에 오신 지가 한 17년 됐죠. 미국에서 신학대학원을 졸업하시고 목사 안수를 받으신 후에 부목사로서 교회를 섬겨 오셨습니다. 가족으로는 물론 사모님이 계시고 두 따님을 둔 그런 가정을 이루고 계십니다. 오늘 우리에게 오셔서 너희가 짐을 서로 지라 하는 제목으로 말씀을 증거해 주실 때 여러분의 큰 은혜가 임하게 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신상희 목사님 나오실 때 박수로 환영해 주시기 바랍니다.
샬롬, 주님의 이름으로 문안드립니다. 먼저 우리를 만나게 하신 하나님께 감사를 드립니다. 그리고 귀한 강단에서 말씀을 전할 수 있도록 기회를 주신 김준식 담임 목사님 그리고 장로님들께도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 우리를 부르신 분은 하나님이신 줄 믿습니다. 그 하나님께서 말씀을 통하여 역사하실 줄 믿고 우리 기도하며 말씀으로 나아가겠습니다. 우리를 사랑하시는 하나님 감사합니다. 주님의 말씀을 사모하는 갈급한 심령들 위해 찾아오셔서 하나님의 은혜로 충만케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는 이 땅을 살아갈 때에 우리가 생활하는 어느 곳에서든 아무런 문제가 없이 평탄하게 살기를 기대합니다. 그래서일까요? 우리가 기도하는 많은 부분들이 바로 여기에 관련된 내용들입니다.
하지만 현실은 어떻습니까? 문제가 없는 곳은 없다라는 사실입니다. 이러한 현실을 바라볼 때에 우리가 믿는 자로서 가져야 될 신앙의 자세는 다음과 같은 것이 아닐까 생각합니다. 문제가 있을 수밖에 없고 또한 그러한 어떤 범죄한 일이 드러났을 때에 우리는 믿는 자로서 예수 그리스도를 주로 고백하는 자로서 어떻게 행동해야 하나님이 기뻐하시겠는가? 오늘 우리는 이러한 질문을 안고 본문으로 들어가 보고자 합니다. 오늘 본문을 통해서 이 질문에 대한 해답을 찾고 그렇게 살도록 요청하시는 주님의 명령 앞에 아멘 하고 순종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먼저 질문에 대한 해답부터 본문을 통해 살펴보자면은 우리 가운데 어떤 범죄한 일이 드러났을 때에는 그러한 자를 바로 잡아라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바로 잡는 것이 너 틀렸다, 잘못했다라고 즉각적으로 교정하는 것이라기보다는 너희가 짐을 서로 짐으로 그것을 바로 잡을 수 있다 말하고 있습니다. 2절에 나오는 짐이라는 단어의 원어는 바로스입니다. 이 말의 뜻은 홀로 감당하기에는 너무나 벅찬 막중한 수고들 또는 홀로 짊어질 수 없는 짐을 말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짐이라는 것은 5절에서 말하듯이 각각 자기가 짊어지어야 될 개인의 짐뿐만 아니라 믿음으로 같이 생활하는 우리 공동체들의 그런 짐들까지도 포함하는 것을 말합니다. 그리고 이 짐을 어떻게 하라고 성경은 말하는가 하면은 너희가 짐을 서로 지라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럼 성경이 말하는 짐을 서로 지라라는 말의 뜻은 무엇일까요? 우리가 쉽게 생각하듯이 짐이 두 가지가 있는데, 두 개가 있는데 홀로 지기는 너무 힘들고 벅차니까 너가 하나, 내가 하나 이렇게 나누어 지자는 뜻일까요? 성경이 말하는 의미는 그것보다 훨씬 더 깊습니다. 범죄한 문제를 일으킨 당사자가 있습니다. 그런데 그 사람을 하나님께서 분명히 고쳐주실 줄 내가 믿고 주님께서 고쳐주실 그때까지는 내가 그 사람 옆에 버티고 서 있어서 사랑하고 섬기고 기도하고 때로는 그 불편함을 참아내는 것을 짐을 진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예를 들자면은 팔이 부러졌다고 한번 가정해 볼까요? 팔이 부러졌을 때 이 팔을 보고 너 잘못했다 내버려 두지 않습니다. 이 팔이, 부러진 팔이 회복되고 붓기를 간절히 바라면서 캐스트를 하는 것이겠죠. 그리고 덜렁대니까 고정시키기 위해서 내 목과 끈으로 연결하여서 이 뼈가 붙는 약 한 달간의 기간 동안 이 불편함을 참고 견디고 감수하는 것입니다. 실제로 우리가 생활하고 있는 현장 속에서 때로는 믿음의 생활을 같이 하고 있는 교회 가운데서도 우리는 종종 문제를 발견하곤 합니다. 그때 우리는 어떻게 그 문제들을 바라보고 있습니까? 사실 불편하지 않습니까? 빨리 이 짐 같은 것들이 빨리 지나가기를 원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저도 그럴 때마다 이렇게 기도하는 제 모습을 발견합니다. 주님, 저 사랑하시는 거 맞죠? 저 사랑하신다면 빨리 이 문제가 지나가게 해주십시오. 해결되게 해주십시오. 내 눈에 안 보이게 해주십시오. 그러나 오늘 성경의 말씀은 우리를 향하여 이러한 조급함에서 벗어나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런다고 문제가 해결되지 않는다. 오히려 그 어려움과 그 마음에 들지 않는 사람 옆에 버티고 서 있어서 사랑하고 섬기고 대접하며 때로는 그 아픔을 견뎌낼 때만이 그 사람이 회복될 수 있다 말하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우리가 말씀을 통하여 배운 하나님의 나라는 대접받고 섬김을 받는 나라가 아니라 도리어 내가 먼저 대접하고 섬기는 나라입니다. 이것을 우리 일상용어로 바꿔보자면은 하나님의 나라는 나 편한 나라가 아니다라는 것입니다. 그렇게 말씀하신 예수님도 우리들에게 이런 본을 먼저 보여주셨습니다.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 즉 우리가 죄인인지 깨닫지 못하고 용서해달라고 요청하기도 이전에 우리를 멸망 가운데 내버려 두지 않으시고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그 하늘의 영광을 다 버리고 이 땅에 육신의 몸을 입고 오셨습니다. 그리고 인생들과 함께 모든 것을 나누셨습니다. 뿐만 아니라 십자가에 죽기까지 우리를 사랑하여 주셔서 핏값으로 우리를 구원해 주셨습니다. 잘난 자들이 아니라 약하고 병든 자를 위하여 먼저 섬김의 본을 보여주셨습니다. 그런 본을 보여주신 우리 주님을 믿는다면, 그리고 그 사랑을 받은 사람들이 저와 여러분인 줄 깨닫는다면 우리는 서로 그 짐을 질 수 있습니다. 그렇게 주님을 본받아 우리가 서로 짐을 질 때 어떤 일이 이루어지는지 우리 오늘 본문 말씀 갈라디아서 6장 2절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갈라디아서 6장 2절 함께 읽습니다. 너희가 짐을 서로 지라. 그리하여 그리스도의 법을 성취하라. 아멘. 할렐루야. 우리가 이렇게 짐을 서로 질 때에 그리스도의 법이 성취되는 것입니다. 근데 사실 말은 참 거룩하지만요, 우리가 이렇게 짐을 서로 진다는 것은 결코 녹록한 일이 아닙니다. 실상은 초조할 수 있습니다. 너무 불편할 수 있습니다. 정말 저 사람을 하나님께서 고쳐주실까 의심할 때도 있을 것입니다. 그렇지만은 사람이 사람을 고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그 사람을 고쳐주실 줄 믿기 때문에 하나님이 일하시고 역사하시는 그때까지 우리가 할 일은 짐을 서로 나눠 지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그 열매를 쟁취하는 날이 아니라 그 열매를 바라면서 하늘의 씨앗을 심는 날이 되는 것입니다. 정말 부족하고 범죄한 자를, 그리고 내 속을 박박 긁는 그 사람을 발견했을 때 도리어 믿음의 거장을 바라보듯이 존경하고 섬기며 웃으며 때로 불편함을 감싸 안으며 그 자리에 버티고 서서 짐을 지는 것입니다. 이것을 잘 드러내는 구절이 우리가 잘 아는 고린도전서 13장 4절의 말씀이라고 생각합니다. 사랑의 속성을 설명하면서 가장 첫 구절이 이렇게 시작합니다. 사랑은 오래 참고, 사랑은 오래 참는 거랍니다. 이것을 영어로 번역한 것 중에 가장 제 마음에 드는 것이 이런 것입니다. Love is long suffering. 사랑하는 것은 참는 것이고 뿐만 아니라 오랫동안 고통받는 것이랍니다. 남들도 어찌할 수 없는 나를 고쳐주신 하나님을 믿기에 그 하나님께서 범죄한 그도 고쳐주실 줄 믿고 사랑을 안고 오래 참는 겁니다. 그래서 오래 고통받을 수 있는 겁니다. 억울한가요? 아니요. 주의 역사하심을 믿고 기대하기 때문에 오래 참고 오래 고통받을 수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7절은 뭐라고 말하느냐요? 모든 것을 참으며 모든 것을 믿으며 모든 것을 바라며 모든 것을 견디느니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이 모습이 저와 여러분의 믿음의 자랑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렇게 서로가 짐을 나누어 질 때 우리 안에서 이루어지는 유익과 열매는 무엇인지 한번 살펴보기를 원합니다. 죄송하지만 성경을 한번 같이 찾기를 원합니다. 에베소서 2장 20절에서 22절 말씀입니다. 에베소서 2장 20절에서 22절 말씀입니다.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너희는 사도들과 선지자들의 터 위에 세우심을 입은 자라. 그리스도 예수께서 친히 모퉁이 돌이 되셨느니라. 함께 읽습니다. 너희도 성령 안에서 하나님의 거하실 처소가 되기 위하여 예수 안에서 함께 지어져 가느니라. 아멘. 예수 안에서요, 함께 지어져 가는 겁니다. 한 분만 더 찾으시겠습니다. 에베소서 4장 15절 16절 말씀입니다. 에베소서 4장 15절 16절 말씀입니다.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오직 사랑 안에서 참된 것을 하여 범사에 그에게까지 자랄지라. 그는 머리니 곧 그리스도라. 그에게서 온 몸이 각 마디를 통하여 도움을 입음으로 연락하고 상합하여 각 지체의 분량대로 역사하여 그 몸을 자라게 하며 사랑 안에서 스스로 세우느니라. 아멘. 하나님은 우리를 부르십니다. 예수를 잘 믿고 올바르게 살아가는 사람뿐만 아니라 예수를 주로 고백하지만 때로는 범죄하고 잘못한 그들도 한 몸으로 부르십니다. 그리고 함께 예수 안에서 지어가신답니다. 한 몸으로 불렀기에 각 마디를 통하여 도움을 입습니다. 그 실수를 통하여서도 하나님은 그 몸을 자라게 하신다고 하십니다. 어떻게 해요? 연락하고 상합하여. 쉬운 말로 씨줄과 날줄이 단단하게 촘촘하게 엮이듯이 그렇게 때로 그 잘못까지도 하나님께서 사용하셔서 그 몸을 자라게 하셔서 사랑 안에 스스로 세울 수 있도록 만들어 가신답니다. 그렇습니다. 우리 안에 누군가 범죄한 일이 발견되고 때로 그것을 서로 참으며 함께 짐을 지는 것은 억울한 것이 바보 같은 짓이 아니라 그 일이 우리 공동체를 세우고 더욱더 튼튼하게 하고 완전하게 하는데 필요한 일이고, 그래서 하나님은 그런 방법을 사용하여서 우리 공동체를, 우리 교회를 유익해 하신다는 뜻입니다. 팔이 부러진 이야기로 다시 한번 돌아가 보면은 팔이 부러져서 캐스트를 내서 내 목에 한 달 동안 걸었을 때는 이 부러진 팔은 놀면서 혼자 붙고 회복되는 것만이 아니라 이 팔을 지탱한 목도 더욱더 굵고 튼튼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즉 하나님 안에서 범죄한 그도 하나님께서 고쳐주실 뿐만 아니라 그 짐을 감당한 자들에게도 더욱더 튼튼한 믿음의 역사로서 함께 하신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을 조금 더 확장시키면은 이런 문제를 안고 짐을 지는 방식으로 하나님은 그 공동체를 세워 가신다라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본문에서 초점을 두는 것은 문제를 해결하는 것이 아닙니다. 어떻게 성도들이 그 짐을 서로 나누어 지느냐에 그 관심이 있는 것입니다. 이렇게 짐을 서로 나누어 지기 위해서는 고치시는 하나님을 확실히 믿고 의지할 수 있어야 됩니다. 우리 하나님은 어떤 하나님이십니까? 로마서 4장 17절에는 아브라함의 하나님을 이렇게 소개하고 있습니다. 그의 믿음 바 하나님은 죽은 자를 살리시며 없는 것을 있는 것 같이 부르시는 이시다. 즉 우리 하나님은 창조주십니다. 부활의 주님이십니다. 그 주님 우리와 함께 하시고 우리를 사랑하시기에 우리는 넉넉히 그 짐을 기쁨으로 질 수 있다는 겁니다. 로마서 8장 28절은 또한 우리에게 이렇게 증언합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룬다. 이 모든 것에는 좋은 것만 있는 것이 아닙니다. 그들의 잘못도 때로 지워버리고 싶은 그 기억도 그 사건들도 다 포함하는 것입니다. 그 모든 것을 하나님은 합력하여서 기필코 선을 만들어 내시고야 만다는 것입니다. 그 능력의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의 하나님이신 줄 믿습니다. 그 하나님을 믿기에, 그 하나님이 고쳐주심을 믿기에 지금 나는 어떻게 할 수 있다고요? 우리는 어떻게 할 수 있다고요? 조롱이 아니라, 비난이 아니라 따뜻한 말과 웃음으로 그 짐을 질 수 있는 것입니다. 근데 만약에 그렇게 지지 못한다면 오늘 본문은 우리에게 이렇게 경고를 합니다. 오늘 본문 갈라디아서 6장 3절을 다 함께 읽겠습니다. 6장 3절입니다. 시작. 만일 누가 아무것도 되지 못하고 된 줄로 생각하면 스스로 속임이니라. 아멘. 혹시 범죄한 그 사람이 답답할 줄 모르겠습니다. 미칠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 사람 찾아가서 당신은 왜 믿음이 그것밖에 안 됩니까? 라고 말을 한다면은 그 말을 하는 당사자도 믿음이 무엇인 줄 모르는 사람이다 라는 것입니다. 제게는 두 딸이 있습니다. 지금 막내가 8살인데요. 사랑스럽지만 좀 저랑은 안 맞는 그런 면이 있습니다. 이 애가 어떤 애냐고 하면요, 자려고 이렇게 각자의 방에 누워 있는데 막내가 저를 부릅니다. Dadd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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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서 저는 큰일이 난 줄 알고 막 달려가죠. 그때 막내가 저를 씩 보고 웃더니 이렇게 말합니다. 아빠, 불 좀 꺼주고 가세요. 이럽니다. 아직 8살밖에 되지 않아서 아직 부족한 건 많습니다. 제가 보기에는 잘못한 것도 많습니다. 어느 날이었습니다. 이 아이가 잘못을 저질렀어요. 그래서 아빠기도 하고 어른이기도 해서 좀 고쳐야겠다고 생각하고 아이를 불렀습니다. 유인아, 이거 잘못된 걸 알지? 이건 이렇게 하는 게 아니고 저렇게 하는 거야. 물론 사랑을 가지고 웃으면서 얘기하는 겁니다. 아빠가 몇 번이나 말했지? 그러지 마. 알았지? 그런 말을 하는 제 속으로는 이런 생각을 하게 됐어요. 그런 말을 했을 때 아이가 아빠 잘못했어요. 다시는 안 그럴게요. 그런데 웬걸요? 인상을 팍 찡그러더니 이렇게 말하는 겁니다. Daddy, I hate you! 이러는 거예요. 그래서 너무너무 속상해가지고, 그렇지만은 제가 어른이잖아요. 그래서 어른답게 이렇게 아이에게 말했습니다. 야, 나도 너 싫어. 흥! 이렇게 말했습니다. 그렇게 방으로 헤어졌는데 그것을 지켜보던 아내가 조용히 저에게 이런 말을 하더군요. 아휴, 애나 어른이나 똑같아요. 이런 말을 했습니다. 근데 그때 제 머릿속을 치던 생각이 뭐냐고 하면은, 하나님도 우리를 바라보시고 그러지 않으실까? 범죄한 그도 분명히 부족한 것 사실이지만은 그것을 참지 못하고 쏟아내기만 하는 나 같은 모습도 하나님은 참 안타까워 하실 것이다. 사랑하는 샬롬교회 식구들은 저처럼 그렇게 되지 말고 믿음 안에서 기쁨으로 이 짐을 나눠줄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함께 옆에 분들과 함께 인사해 볼까요? 서로 마주 보시면서 웃으시면서 이렇게 한번 인사하겠습니다. 서로 짐을 나눠집시다. 감사합니다. 우리가 이제 마지막으로 살펴볼 것은, 그럼 이렇게 서로 짐을 지는 것이 억울한 일이 아닌가? 왜 저 믿음 좋으신 분들도 많은데 왜 하필 내 눈에 그 문제가 띄어서 나로 그 짐을 지게 하는가에 대한 해답입니다. 저는 분명히 여러분에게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주 안에서 믿음을 가지고 서로 짐을 나눠지는 것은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축복이자 특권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당신 홀로 모든 것을 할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굳이 저와 여러분을 부르셔서 하나님의 회복의 역사에 동참하게 하십니다. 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고치심을 가장 먼저 확인할 수 있는 증인이 되게 하십니다. 그런 의미에서 오병이어의 기적을 한번 같이 살펴보기를 원합니다. 예수님께서 오병이어의 기적 이전에는 예수님 홀로 기적을 행하셨습니다. 그렇지만 오병이어 때부터 그 기적에 제자들을 동참시키십니다. 자, 한번 생각해 볼까요? 예수님께서 오병이어를 축사하시고 제자들을 부르셔서 나눠주시고 떼어 먹이라라고 말씀하십니다. 어떤 이는 말하겠죠. 왜 하필 접니까? 피곤해 죽겠는데. 만약에 이게 떼다가 다 없어지면 어떻게 합니까? 라고 말하는 사람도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주님의 역사를 지켜봤고 믿기에 그것을 순종함으로 받습니다. 한꺼번에 나눠줘라 뿅 하는 것이 아니라 직접 제자들이 하나하나 떼어줍니다. 물론 팔이 아플 것입니다. 때로는 언제까지 이것이 나갈까 의심하고 불안하기도 할 것입니다. 그러나 그들을 예수 그리스도의 동역자로 부르셨기에 그들은 참여하였고, 그렇게 참여하여 떼어줄 때에 그들의 눈으로 가장 먼저 그 떡과 물고기가 떼어짐을 확인하게 됩니다. 많은 사람들이 배불리 먹게 되는 것을 보게 됩니다. 또 떼어주고 또 떼어주고, 와임이 왜 접니까? 라는 불평이 어느덧 사라지게 되고 감격의 눈물과 함께 그 일을 계속하게 될 것입니다. 저는 마찬가지라고 생각합니다. 우리가 범죄한 일을 발견했을 때에 그들과 함께 짐을 나눠지며 회복될 때까지 수고로이 나가는 것은 억울한 일이 아닙니다. 저주받는 일이 아닙니다. 오히려 하나님의 역사에 동참하는 기쁨이고 축복이자 하나님의 역사를 가장 먼저 확인할 수 있는 특권인 것입니다. 말씀을 맺고자 합니다. 살아가는 현장에서 범죄한 사실이 드러날 때가 있을 것입니다. 그럴 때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됩니까?
하나님이 그를 분명히 고쳐주실 줄 믿고, 남들이 다 포기했던 나도, 나 같은 자도 하나님께서 용서하여 주시고 회복시켜 주셨기에 그도 하나님이, 그녀도 하나님이 고쳐주실 줄 믿고 지금 그 사람 옆에서 그 짐을 지겠습니다. 이렇게 나아가는 겁니다. 성경은 오늘 저와 여러분에게 이런 모습을 요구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 주님의 부르심에 아멘으로 응답할 수 있으십니까? 이 질문에 아멘으로 응답할 때에 우리가 섬기는 남가주 샬롬 교회는 하나님의 놀라운 회복의 역사가 날마다 이루어날 뿐만 아니라 그 회복의 역사로 인해서 평강이 날마다 흘러 넘칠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너희가 짐을 서로 나누어지라 초대하시는 그 주님의 부르심에 아멘으로 응답하며 끝까지 이 길을 걸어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 말씀으로 초대하여 주시고 그 길을 걸어가도록 결단하게 인도하시니 참 감사합니다. 주의 말씀 앞에 순복하여서 서로 짐을 나누어 짐으로 그리스도의 법을 성취하며 샬롬의 평강을 온전히 세워나갈 수 있도록 우리 모든 성도들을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